안녕히 가세요. 전 주변을 순찰하며 도적과 괴물을 추적할 때 많이 걸어야 합니다. 덜 피곤하게 해줄 포션이 있으신가요? <laughs> 독 아니에요. 정신이 확 깰 거야. <laughs> 이거겠죠? 오케이, 오케이. 흙에 파이라이트가 뭔지 모르겠네. 몰라요, 그런 거. 그냥 드세요. 진아, 해충을 퇴치해줄 독이 필요합니다. <laughs> 아니, 저는 여러분들 계속 독독독독 하니까 진짜 독이 필요할 때는 독 얘기를 안 할까 싶어서 봤는데 아니야. 그냥 독에 미친 자, 독친자들이야.